번개 퀸힐 드래곤 라이더 조합입니다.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전차가 바로 들어가네? 약간 도박 아닌가 이거? 너무 아픈데 이거? 자, 이거 홀을 잡으러 가는 것 같은데, 야, 이게 되네. 어? 거기서 떨구냐? 예리가 나왔네? 분노 깔아주니 그럼? 투명? 뭐야? 뭐 뭔데? 투명으로 홀을 가려가지고 홀을 안 깨우려고 한 것 같은데 홀이 깼어 일단. 홀이 깼고 예리 마이트가 석궁만 잡았고 지진 들어갔고 5번개 들어가면서 일단은 장인의 집 2개와 임페를 잡았습니다. 도대체 의도를 알 수 없는 지금. <laughs> 그러면 이제 퀸은 홀 잡고 왼쪽으로 흘러갈 거기 때문에 홀 독댐 안 걸리고 이제 멀티방까지 아마 들어갈 것 같고, 그렇다면은 독수리 타방으로 바바킹과 로챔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드래곤 라이더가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가지고 투석기 쪽으로 바바킹과 로챔을 넣어줄 수도 있어요. 바로 들어가네. 제가 두 번째 말씀드린 설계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독수리 타방으로 바로 드래곤 라이더 들어가요. 그리고 지금 바바킹이 3시 쪽 투석기 방으로 가네요. 로챔도 넣어주겠지, 그치? 로챔 넣어가지고 퀸하고 투석기 열려가지고 바바킹 스킬 썼는데 토네이도 트랩, 무수한 해골 트랩 다 잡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아이스 두 번 썼고요. 나머지 벌룬도 대포 끊어주면서 드래곤 라이더의 각을 잡아줍니다. 자, 로챔이 3시 쪽 투석기 정리하겠네. 스킬 쓰면 내전탑도 다 잡아줄 걸로 보이고요. 퀸 스킬 써서 바바킹 잡고 가는데 퀸이 벽을 치고 멀티방으로 들어갑니다. 드래곤 라이더는 대공포는 잡아주겠네. 잡았고, 오, 마타도 잡아주겠다. 야, 남은 시간 43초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완파 되겠네요. 도대체 왜 전차를 초반부터 투입해가지고 예티를 받아갔는데 예티로 분노를 깔아서 홀을 잡았다면 이해가 됐겠지만 홀을 또 가려가지고 예티를 그냥 약간 버린 느낌이었거든요. <laughs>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 어쨌든 완파만 나면 장땡이 퀸일라벌 퀸을 7시 쪽에 넣어가지고 갑니다. 대공포 잡고 힐러 넣으려고 하는데, 야, 납작가차 타고 오지게 세네. 자, 이제 힐러 넣어야지. 힐러를 넣어줍니다. 이건 이제 퀸으로 약간 홀을 잡으려고 힐러를 최대한 최대한 늦게 넣어가지고 퀸이 홀을 공격할 때 이제 홀이 힐러를 공격 못하게끔 이제 각을 잡아준 거죠? 어? 아, 렐름이가 홀을 깨울까봐 홀을 가려가지고 렐름이가 죽었는데, 근데 지금 퀸이 홀방으로 안 가네. 그냥 왼쪽으로 가요. 퀸으로 홀을 잡을 생각도 애초부터 없었나 본데 지금. 자, 투석기 잡아내면 월버 들어갈 것 같죠? 멀티 임페방 뚫어가지고 퀸을 넣어줄 거예요. 지금 바바킹이 또 왼쪽 사이드라인을 잘 정리해줬죠? 자, 월브 들어갑니다. 월브 두 마리 들어갑니다. 두 마리. 자, 석궁 잡고 이제 벽이 열리기 때문에 슈벌! 슈미! 자, 슈벌이 나오면서 살짝 멈칫했기 때문에 아주 대처가 지금 잘 들어가는데, 슈미가 독 때문에 안 걸리긴 했는데, 분노를 받은 일단은 힐러가 퀸 스킬 빠졌어. 자, 퀸 스킬 빠졌고 돌풍선 넣고, 자, 이제 라벌 돌아갈 텐데, 야, 이거를 또 퀸을 홀 쪽에서 시작했는데 홀을 잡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서 들어와서 홀을 잡는, 돌아 들어가면서 홀을 잡는 설계 아주 좋고요. 자, 여기서 이제 헤드헌터 후후후후 들어가서 무적을 썼는데 헤드헌터가 바바킹 쪽으로 갔어. 하지만 여기 로챔도 투입이 아직 방금 됐기 때문에 로챔으로 또 퀸을 잡으러 가면 돼. 그리고 헤드헌터가 바바킹을 잡고 아처퀸을 때려주고 있어요. 잡았어요. 그 분노를 또 투석기 쪽에 깔아주면은 안 깔아도 되겠다. 자, 워든 석상 올려가지고 퀸 살려주고 완파가 되겠죠, 이 정도면은. 야, 이거를 또 이렇게 가져오네. 완전 틀어서 꺾어서 꺾어서 퀸으로 홀을 잡아내면서 이렇게 이제 라벌로 마무리를 짓는 프로들의 설계는 알 수가 없다. 분노 투명을 동시에 깔아가지고 해골과 박쥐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워든 석상 체력도 깎이고 있네. 투명 한번 더 깔았고 워든 석상은 먼저 제거했고 이제 멀티임페도 정리했고 클랜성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9시 방향으로 바바킹을 넣어가지고 투석기방을 정리하러 가야 되는데 바바킹 내려가나? 올라가네. 자, 올라가니까 아처퀸을 넣어가지고 금강을 끊어내면서 바바킹을 9시 쪽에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퀸으로는 홀을 잡으러 갈 것 같아. 퀸으로는 홀을 잡으러 갈 것 같고 바바킹 뒤쪽에 로챔과 발키리까지 넣어가지고 가는데 힐러를 이제 퀸 쪽에 두 마리 넣어가지고 홀을 잡으러 가요. 힐러 두 마리와 유니콘이 붙어있으면 힐러 세 마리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로얄 챔피언으로 독수리 타워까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투명까지 깔아주네요. 벌룬 넣어가지고 납작아처 타워를 잘라내면 퀸이 바로 들어가나? 석궁 쪽으로 가나? 위로 가나? 위로 가네, 위로 가네. 위로 가면은 좀 아픈데 이거? 자, 퀸 스킬 빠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벌룬을 조금 조금씩 넣어주는데 로챔이 멀티까지 잡아주겠네. 그리고 라벌은 그냥 홀 반대로 갑니다. 돌풍선도 있다 이거야 지금. 자, 바로 헤드헌터 3마리 넣어가지고 무적을 써서 신속을 깔아가지고 아처퀸 쪽으로 이제 헤드헌터를 빨리 보내가지고 아처퀸을 잡아내고. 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 홀 마지막에 잡겠는데 이거. 자, 돌풍선으로 홀 잡으러 가요. 돌풍선 검콩이 안 나왔기 때문에 홀 정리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 방타가 몇 개 없어. 아이스가 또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 완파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야, 여유 보소 여유. 퀸으로 홀 못 잡아도 된다. 응? 굳이 뭐 억지로 넣을 필요 없다. 무리해서. 완파. 어떻게 하든 완파. 라바 터졌다. 야, 또 타이밍 좋게 터져주는 거 보소. 인드 해골 조합이고요. 자, 가쿠가 공격 들어갑니다. 자, 벌룬을 일단은 넣어가지고 11시 쪽을 자르면서 슈퍼 벌룬까지 넣어가지고 대공포 자르고, 안쪽에 있는 약간 검공 체크죠? 그쵸. 검공 하나 걸러냈고 이제 비행선으로 홀 잡으러 갑니다. 검콩 하나 더 나왔네. 저 앞쪽에 있는 검콩 하나가 제거 안 됐으면은 이거는 홀 못 잡았을 수도 있어.
자, 토네이도 트랩 나와봤자 도둑 고블린이 나오기 때문에 홀 정리 가능하고요. 자, 홀을 먼저 정리하고 이제 인드라 해골을 넣어준다면 아주 마음 편하게 진행할 수 있지. 11시, 10시 쪽으로 갑니다. 자, 바로 무적을 써가지고 가고요. 이제 앞쪽에는 멀티임페가 있지만 일단 투석기 쪽에 해골마법 써주고요. 자, 퀸하고 바바킹은 당연히 독수리 타방 쪽으로 이제 보내줄 것 같아요. 자, 퀸하고 멀티임페 동시에 올려가지고 이제 빨대 꽂아가지고 피를 쪽쪽 빨아먹어서 퀸 잡고 멀티도 순삭시키고 이제 로얄 챔피언도 야, 멀티, 이거 싱글이지? 싱글하고 동시에 올려가지고 인드로 하여금 피를 쪽쪽 빨아먹고 갑니다. 그리고 센터 쪽에 있는 멀티를 올려가지고 또 인드로 잡으러 가는데 힐 마법을 하나 깔아주네요. 야, 대부분의 지금 인드가 힐 마법 다 받았어. 완전 게이드. 그러니까 힐 마법은 이렇게 써야 돼. 힐 마법은 너무 잘 들어갔네. 자, 아처퀸 스킬 안 빠진 채 독수리 타방으로 들어왔고 일단 클랜성까지 빨대 꽂아서 잡았기 때문에 일단 인드는 이 정도면 다 할 일 했어. 할 일은 다 했어. 이제 로챔 넣어가지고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 야, 이건 뭐, 야, 로챔이 지금 들어갔다지만 로챔 안 넣었어도 이거는 완파가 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인드가 상당히 많이 살아있고요. 바바킹과 아처킹도 아직 살아있어. 아이스도 하나 남아있고 투명도 하나 남아있고 뭐 나머지 방타가 몇 개 없습니다. 야, 역시 결승전답게 경기가 진행되고 있네요. 라벌인데 벌룬이 38개야. 힐러 다 뺏겼쥬? 자, 바바킹, 킹, 퀸. <laughs> 과거로 갔어, 과거로. <laughs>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